와. 제 친구들이에요. 좀 무섭게 생겼어요. 지금 짜장면 집이거든요? 곧 시작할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별로 사람 아직 안 와가지고. 여기 친구 인사.
인사해.
<laughs> 야, 너 인사하라고. 뭐하냐?
나? 어. <laughs> 다섯 개.
한 명당 다섯 개씩. 네. 이십 분 안에 다섯 개 먹는 사람. 야, 근데 여자들, 여자는 핸디캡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나?
다섯 개씩. 네, 야, 지면 죽어.
먹어봐.
야, 다 보여야 돼, 화면에.
어깨 깎아.
야, 일단 비비면 안 돼?
아니, 어, 이, 일단 오면 비벼 다 같이 나. 잠깐만.
아, 다섯 개씩?
어, 다섯 개씩. 야, 진짜 크다. 잠깐만.
야, 근데 소스까지 다 먹어야 돼? 아니잖아.
면, 면만, 근데 면 남기면 안 돼.
면만
다 확인할 거야.
내가
존나 많이 주네. 왜 이렇게
지금 몇 명 봐?
야, 왜 이렇게 많아?
많이 줘?
지금 몇 명 봐?
지금? 삼백, 사백 명.
아, 나 이용대 닮았대.
아, 일, 이, 삼, 사, 오.
그래서 다 있잖아. 근데 모르잖아.
어, 예, 여기.
알지.
아, 알구나.
군만두 서비스 달라고 하라고. 자, 여러분, 일단 주, 고, 그거 할게요. 섞을게요. 근데 고춧가루 넣어도 돼?
넣지 마라.
알았어. 여자 핸디캡으로 고춧가루 뿌리래잖아.
그래요.
야, 핸디캡이 어딨어. 얘는 밥 먹으면서 이것만 하는데.
님들 나 응원 좀 해줘. 나 고춧가루 뿌릴래. 야, 고춧가루 뿌린다고 뭐 달라져?
야, 이게 비비는 게 일이네.
아, 나 지금 벌, 아, 벌써 손 아파.
제가 꼭 이길게요. 근데 나도 다섯 개는 안 먹어봤어. 못 먹을 수도. 우리 셋 다 못 먹을 수도 있어. 야, 다 비비면 말해라.
기다려봐, 너. 줘봐. 되게 길어.
내가 이겨야지. 나 근데 내가 이길 수, 저 못 이길 수도 있어요. 그냥 하는 거야.
다 비웠어?
어? 나 나무젓가락 왜 안 줘?
뭐 있어.
여기 있어.
다 비웠어?
어? 없는데?
시작한다.
잠깐만.
아직, 아직.
왜 긴장되냐, 왜 이게?
그러니까 뭐라고?
<laughs> 다 오백 명 본다.
시작할 때 말 말해줘.
야, 양이 너무 많아. 야, 여기다 대고 해주시라고. 이십 분 숫자 보여? 자, 시작할 때 말해.
어.
시작!
언니가 준비해줘. 사람인데.
소금 좀 뿌려달라는데 소금 좀 뿌려주게.
몰라 그런 거.
보여줘야 돼?
응?
응.
어, 멜론 있냐, 멜론?
어차피 십 분 안에 일 등 하면 돼요.
형 일 등인데.
네, 여덟 명.
여섯 명밖에 없는데.
그래.
여섯 분 해야겠다고 하는데.
여덟 명이라고 했는데, 누가. 저기, 종균이 못 나와요, 또.
근데 먹는 게 너무 느리대.
아, 지금 밖에 왔다 갔다 누구였어? 네? 아, 예, 안녕, 아유, 안녕하세요. 예, 예. 예, 많이 드세요, 아줌마.
야, 면이 불었어.
땅이 뭐라 그냥 이것저것. 뭐, 저기, 저기? 누님에도 농협 출발하면 했는데. 내일, 내일 포장한다고.
야, 숨겨놨네.
응?
아, 오늘 먼저 시좀 해주세요, 뭐. 아유, 그거 안 되고.
십 분 안에만 먹으면 돼요. 야, 너 왜 이렇게 깨끗이 먹냐? 면만 먹을 때.
네가 다 먹으라며.
면만 먹으라면서.
아, 그래?
아유, 어저께도 이 집에서 먹었는데, 직원들하고.
나 잘 먹는다? 응? 후라이드라고 있어, 후라이드.
뭘 때려? 하나에 얼마지?
저 새끼 몇 개 먹었냐? 야, 저 새끼만 이기면 돼, 나는. <laughs> 야, 천천히 먹어. 어? 이거 쫓아오냐? 나 김치까지 먹으면서.
근데 짜장면에 이렇게 양을 많이 주나 봐.
아, 배불러.
큰일 났.
포기해.
안 해.
네가 노래 불러줘.
나 힘들어.
아, 몇 개 먹었어?
네 개.
네 개. 야, 너는 왜? 왜 잘 먹냐?
우리 안 힘든 줄 알아?
이거 힘들어.
곱빼기 아니야?
님들 너무 힘들어요.
뭘 썰고 짜장면 잘라가지고 다 먹잖아.
아, 천천히 먹으라고! 야, 내 거 마지막 거 양이 너무 많아.
나도 많아.
뚝배기 같아. 와.
나 자꾸 풀렸어.
아, 진짜 존나 힘들어. 너 몇 개 먹었냐? 하나 남았어? 남자가 여자한테 질 순 없잖아.
야, 너 말해 일부러 주는 거야. 뭐 진짜 못 먹는 거잖아, 니네.
뭐?
진짜 못 먹는 거지. 뭐 일부러 줘요. 다섯 개 먹어봐요.
죽을 것 같아. 와. 내가 이거 해야 되냐? 이 노동 매운날? <laughs> 야, 야, 천천히 먹으라고.
탕수육 하나만 주면 안 돼?
야, 너 이겼어. 아, 못 먹겠어. 와.
천천히 먹어.
야, 천천히 먹어라. 아.
음.
아, 존나 힘들어.
야, 왜 이렇게 길어? 음. 보여줘. 일 분 걸린 거야? 이십 분 해놓지 않았어?
근데 구분 걸렸네. 이십, 이십 시간 내렸는데 구 분 걸렸네, 구 분.
구 분.
이 새끼 사람이 아니야.
그치?
못 먹겠는데?
<laughs> 웃지 마. 이겼어요.
진짜 얘, 야, 쉴드 봐.
십 분 걸렸다고? 아, 탕수육 좀 먹어야겠다. 십 분 안에가 아니라 오 분 안에라고요?
그걸 팔 층에서 계산하라는 건 뭐예요?
십 분 아니에요?
함양 십이 동 십삼으로 갖다 주고
아, 나 배불러.
같은 집이야?
네, 탕수육 엄청 많이 먹는다.
야, 나 진짜 못 먹겠어.
우와! 사이다님이 천일십사 개. 이게 무슨 뜻이야? 야, 빨리 감사하다고 해. 천, 천십사 개.
감사합니다. 어? 천십사 개?
응, 감사합니다. 십만 원.
고맙습니다.
고생했어. 사이다님 감사합니다. 밥값 할게. 여기 얼마야, 이거? 짜장면?
몰라.